안녕하십니까. 예, 스님, 저는 잡념을 없애기 위해 잡념 없애는 명상도 듣고 생각 버리기 연습을 합니다. 밤에도 잡념이 너무 많아서 잠을 잘 못 잡니다. 그래서 늘 아침에 어렵게 일어나 출근을 합니다. 잡념 없애는 방법이 있는지요? 예, 잡념이라는 것은 이 생각은 많은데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이, 이런 잡념이 생기는 거예요. 노래를 여러 가지 동시에 잘 부르고 싶은 생각만 하고 있는 것과 똑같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버릴 것도 담을 것도 없어요. 생각을 버리는 연습을 왜 합니까, 이걸? 그 생각을 지혜롭게 써먹는 겁니다, 원래. 내가 생각머리를 못 돌려 쓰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기뻐하는 시간은 잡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본래 이 근본은 있고 없는 것이 둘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한 생각을 선택해서 빠져들면 잡생각은 없어지는 것이에요. 이게 백두산을 걸어서 올라간다면 주변에 여러 가지의 내가 눈에 이렇게 보이는 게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보여도 백두산에 내가 도착할 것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몰입이 한쪽으로 되겠죠. 예. 잠이 안 오는 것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제자리 뛰기를 이렇게 지칠 때까지 뛰는 거예요. 여기다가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뛰면요, 살도 쭉 빠져요. 잡생각도 없어지고 잠도 깊이 들어요, 아주. 하나 또 이 반야심경이죠. 반야심경을 모기 소리만큼 소리를 내서 독송해 보세요. 마반야 바라빌다 이렇게요. 그러면 마음도 맑아지고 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뇌도 나도 동시에 맑은 기운이 들어와서 내가 아주 깨끗하게 잠에 싹 들어가요. 이런 사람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잡념을 잘 정리시켜서 인류의 밤을 밝힌 발명의 왕이 있어. 이 발명의 왕이 누굴까요? 에디슨은 잡념의 왕이에요. 잡념을 통한 맑은 집념으로 자신을 밝혀 세계를 발전시켰습니다. 어느 날 이 에디슨은 백열전구의 내열 재료인 그게 뭐냐면 필라멘트라고 합니다. 이 필라멘트에 대해서 고민을 했는데 처음에는 탄소선으로 실험을 한 거예요. 그렇지만 탄소선은 전기를 켜자마자 바로 탁 끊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게 끊겨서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에디슨은 그 이후 계속해서 다른 재료로 실험을 했고 이거 전부 실패, 실패를 한 겁니다. 그렇지만 에디슨은 절대로 여기서 포기하지 않죠. 이 실패를 기꺼이 받아들이며 이 오히려 이 내열 재료로 사용할 만한 모든 재료를 구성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메모장에 아주 이것을 하나하나 적어가며 실험을 끝까지 이어간 거죠. 이 메모장에는 무려 천육백 가지의 재료가 빼곡히 적혀 있었는데 비싼 백금부터 식물줄기, 뿌리, 심지어는 사람의 머리카락과 수염까지도 적혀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부채질하던 에디슨이 대나무로 된 부채살을 보게 됩니다. 에디슨은 바로 부채살을 불에 한번 가열을 이걸 해보고 이때 탄화시켜서 유리용기에 넣은 거예요. 아, 놀랍게도 유리용기가 밝아진 겁니다. 그리고 탄화된 대나무는 유리 그릇 속에서 무려 천이백 시간이나 꺼지지 않은 거였어요. 전 연구원들은 드디어 야, 이거 우리가 성공했다며 펄펄 막 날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에디슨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기뻐하기에는 부족해. 이러면서 에디슨은 갑자기 책상에서 <laughs> 식물 도감을 꺼내더니 그 전 세계에 있는 수백 가지의 대나무 중 어느 것이 가장 좋은지 다시 실험하자고 제안을 하는, 하는 겁니다. 그 이후 총 육천 가지나 되는 대나무를 실험이 이 진행을 된 겁니다. 드디어 육천 가지 대나무가 이게 돼서 참 대나무가 가장 좋다는 것을 여기서 깨닫게 된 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에디슨이 얼마나 지독한 잡념을 통한 밝고 맑은 집념으로 이 발명을 이뤄냈는지 알 수 있겠잖아요. 연구하셔야 돼. 잠 안 오면. 내가 해야 할 일, 실천을 바르게 못하고 있다면은 아이 밤에 그런 일이 잠도 안 재우죠. 잠 안 재우는 거는요, 무엇인가가 연구하라고 잠 안 재우는 거예요. 이런 것을 내가 뭐 때문에 이런 게 왔나 하고 이걸 잡아봐요. 그래서 내 육신과 정신이 더욱 내가 뭔가가 아 이게 밝고 맑게 갖춰야 되겠다 하는 걸로 내가 새롭게 딱 잡, 잡아서 이것을 연구하면은 자, 에디슨 이상 가시는 분이 생기는 거예요. 또 탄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을 바르게 잘 쓰고 바른 정신으로 내 생각, 감정을 밝고 맑은 이런 마음으로 잡념을, 요 안에서 잡념이 있어야 밝은 집념으로 밝고 맑게 이렇게 딱 갖춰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이게 잡념이 뭐가 잘못된 게 아니다 이거예요. 절에 가시면 화장실도 근심을 버리라는 곳으로 해우소라는 말을 씁니다.
그 해자의 의미를 보면 풀해자입니다. 근심과 걱정은 살면서 내가 잘 풀어서 깨달음으로 잘 쓴다 이 말이에요. 내가 밤에 잠이 안 와서 무엇인가를 지금 괴로워 죽겠다면 이런 모든 것을 내가 지나온 것부터 싹 잡아서 그 노트에다가 적어놓고 이것을 내가 하나하나 잡으면 이것이 내가 발전하는 일이 생겨지는 것이다 이거죠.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욕심이 많은 사람이 탐진치 분석을 잘못하면 잡념이 많아진다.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맑고 밝은 지혜가 나오지 않는다. 만 대중을 위해 살아갈 때 지혜가 나오는 법이다. 내 환경에서 올바르게 살지 않으면 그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늘 잡념은 떠나지 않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되어 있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